사랑받는 자녀, 존경받는 부모. 핵심은 정서적 연결입니다. 네, 이번 편에서는 우리 부모님들도 감정이 있거든요. 특히 아이들이 어떤 감정적인 상황일 때 부모의 감정이 먼저 나올 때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부모의 초감정이라고 하거든요. 이번 편이 어떻게 보면 감정 코칭에 있어서 가장 어렵기도 하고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해서 제가 시간을 조금 더 드려보겠습니다. 아이의 어떤 감정, 화가 나고 슬프고 놀라고 화나고 이런 감정에 대한 어른도 그런 뭔가 감정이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알아차리고 거기에 대해서 자기가 먼저 조절할 수 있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아이의 감정에 대한 어른의 감정을 초감정, 그러니까 감정 너머에 있는, 감정 이면에 있는 이걸 알아차리는 게 매우 중요한데, 그 이유는 어른이 자신의 감정을 알아차리지 못할 경우에 아이의 감정을 우리가 그대로 바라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내 감정에 가려서. 그런데 어떤 특정 상황이나 감정, 행동에 대해서는 각자 살아오면서 뭔가 거기에 대한 감정만이 아니라 가치관이나 신념 그런 것도 가질 수 있거든요. 이런 걸 통틀어서 초감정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사람마다 가족이란 무엇인가, 형제란, 혹은 식사 예절은, 또 심술을 부릴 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 다 자기의 어떤 기억도 있고 어떤 때는 상처도 있고 또 거기에 대한 중요한 믿음이나 가치관이 있을 수 있는데요. 때로는 이것이 부모나 아니면 부모의 또 부모, 말하자면 이제 조부모님과도 이런 초감정이 다를 때 어른들도 사실은 소통하기도 어렵고 공감하기도 매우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각자 자신의 이런 초감정을 알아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에 그런 감정을, 초감정을 자기가 잘 모른다면 형제는 다투면 안 된다, 혹은 밥상에서 큰 소리 나면 안 된다라는 어떤 가정교육 혹은 그런 가치관을 갖고 있는데 애들이 싸우거나 큰 소리가 난다고 했을 때 자기도 모르게 벌써 욱버럭이 먼저 나올 수가 있어요. 또 어떤 분은 이런 초감정을 가질 수 있는데요. 애가 이제 막 심술 부릴 때가 있잖아. 자기가 원하는 거를 자기가 할 수 없을 때나 혹은 누구는 하는데 자기는 못하거나 이럴 때 이제 심술을 부릴 때 그 어른이 그걸 볼 때 이게 아, 얘가 지금 이러이러한 것 때문에 화가 났구나, 심술 부리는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얘가 지금 내 앞에서 이렇게 투정하고 심술 부리는 거는 이거는 부모를 혹은 어른을 모욕하는 거야, 그런 느낌이 드니까 바로 반사적으로 아이를 야단치거나 큰 소리를 낼 수가 있겠죠. 이 초감정이라는 것은 어른들도 아주 어릴 때 미처 의식이나 기억이 잘 형성되기 전에 있었던 경험에 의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오랜 기간 동안 형성된 것이 많아서 본인들이 잘 의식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무의식적 반응으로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큰아이가 동생을 때렸을 때 이제 바로 부모님이 화가 나거나 아니면 아, 이거는 빨리 야단을 쳐줘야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기가 쉽죠. 동생 때리지 말라고 그랬지, 네가 형이잖아, 혹은 언니잖아, 누나잖아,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서 아이에게 바로 버럭 화를 낼 수가 있거든요. 의도는 좋을 수 있지만 이것은 사실은 별로 효과가 있지 않은 혹은 잘못된 방식일 수가 있어요. 형제 자매가 사이좋게 잘 지내는 거를 바라는 거이겠지만 형제 자매는 다투면 안 된다, 의좋게 지내야 된다, 때리면 안 된다, 이런 초감정이 확 촉발이 돼서 야단을 치게 된다면 아이의 감정은 되게 불공평하거나 또 억울할 수도 있어요. 즉 부모님의 의도는 좋지만 아이에게 바로 아이의 감정을 읽어주지 못하고 야단을 치게 되고, 그래서 아이가 불공평하다, 억울하다, 화가 나다 이런 감정이 자꾸 쌓이게 되면 아이들은 행동으로 그 불만족스러운 감정을 표현하게 되겠죠. 더 심술을 부리거나 부모님 안 계실 때 몰래 동생에게 골탕을 먹이거나 혹은 부모님한테 거짓말을 하는 걸 배울 수도 있어요. 야단 안 맞고 싶어서. 아이는 계속 불만이 쌓이니까 터지거나 혹은 갈등이 더 심해질 수 있고, 부모와 자녀 사이의 갈등도 나빠질 수 있지만 형제 자매지간의 사이도 아주 더 나빠질 수 있거든요. 즉 부모의 의도와는 반대되는 결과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를 제가 조금 복잡하긴 하겠지만 좀 쉽게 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런가 하고 뇌의 반응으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아이나 어른이나 다 우리 뇌에는 비슷한 구조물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구조물이 아이들에 있어서는 어른만큼 아직 다 이렇게 성숙하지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은 좀 더 쉽게 감정에 영향을 받게 되면 바로 뇌 생존 모드가 작동을 하면서 싸우거나 도망가거나 혹은 얼어붙는 반응이 나오게 되거든요. 이런 반응이 나오게 되면 스스로 혼자 어떻게 이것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아직까지 이제 잘 형성이 되지 않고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아이들이 이렇게 무섭고 화가 나고 슬프고 도망가고 싶고 그럴 때 더 자기의 보호자, 즉 부모나 교사나 어른이 자기를 좀 돌봐주고 보호해 주기를 원하거든요. 근데 그때 더 크게 야단을 맞고 그때 벌을 서게 되고 못 본 척하고 이렇게 돼서 보호를 받지 못하거나 혹은 감정이 그대로 방치된 상태로 놔두거나 이런 경험은 아이에게는 트라우마로 남게 됩니다. 자, 이걸 이제 그림으로 보여드리자면 여기 그림에 보이는 제일 밑에 부분이 뇌간이라는 곳이거든요. 이거는 대개 여기 뒤통수 밑에 이 안쪽에 있는데요. 그것은 엄마 뱃속에서 거의 완성이 돼서 태어납니다. 그 뇌간의 구조와 기능은 거의 파충류와 비슷해요. 주로 생명 유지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것은 엄마 뱃속에서 완성이 돼서 태어나서 지금 아이들이 한창 자라날 때 그 뇌 가운데 한가운데 거기에 해당되는 곳을 변연계라고 하는데, 이곳의 구조와 기능은 포유류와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주로 관장하는 것은 감정, 기억, 동기, 식욕, 성욕 이런 것들을 주관합니다. 근데 이것은 사람마다 정말 다르거든요. 아이들이 자라면서 환경적으로 어떻게 누구와 어떤 상호작용을 하면서 어떤 경험을 했느냐에 따라서 동기, 성욕, 식욕 혹은 뭐 기억 이런 것들을 관장하고 주관하는 그 변연계의 구조와 기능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사람들은 말 배우고 글 배우고 하면서 좀 더 앞부분에 전두엽이라는 곳이 발달하게 되는데요. 변연계가 주로 청소년기 그때 이제 활발하게 발달한다면 전두엽이 완성되는 것은 남자들의 경우, 아들들의 경우는 약 30살, 딸들의 경우는 약 평균 24살. 그래서 평균 한 27, 8 돼야지 완성이 되니까 아직 아이들은 어른들처럼 이렇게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생각하기 매우 어렵다. 못한다는 건 아니지만 매우 어렵다. 이러한 현상을 댄 시걸 박사라고 아주 유명한 뇌과학자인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손을 들어보세요. 여기 그 손바닥 밑에 있는 요 부분이 뇌간, 뇌뿌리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손바닥인 부분이 여기가 변연계라고 해서 감정, 동기, 기억, 식욕, 성욕 이런 것들을 주관하는 곳이고요. 손가락 부분이 이제 전두엽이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잘 오므려져서 이 뇌의 세 부위가 서로 잘 연결되고 통합적으로 잘 작동하는 이것이 가장 바람직한 곳인데, 만약에 우리가 크게 놀라거나 위협을 당하거나 아니면 공포스럽고 아프고 고통스럽고 하게 되면 편도체라는 곳이 자극을 받게 됩니다. 편도체가 자극을 받는 순간에 전두엽에 해당되는 그 부위는 소위 말하는 뚜껑이 열린다. 정말 작동을 잘 못합니다. 이렇게 되면서 이쪽에 있던 혈류가 아래로 파충류의 뇌 쪽으로 몰려가게 되면서 싸우거나 도망가거나 그런 반응이 나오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아이들이 흥분했거나 놀랐거나 화나거나 이래서 흥분된 상태인데 어른이 같이 흥분해버리면 결과적으로 두 파충류가 싸우게 돼요. 그러니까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죠. 대개는 어른들에게는 후회할 만한 언행을 하게 되고 아이에게는 이것이 또 깊은 상처로 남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이는 이렇다 하더라도 어른이 이렇게 차분하게 먼저 전두엽 그리고 변연계 그리고 뇌간이 잘 통합이 된 상태로 되고 나서 얘기를 하면 아이도 이렇게 차분하게 되면서 서로 좀 더 엄마 얘기도 잘 들리고 바람직한 그런 방법을 찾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때 만약에 내가 욱 하고 화가 난다면 내가 어릴 때 그 동생 말 안 들어서 나도 화냈다가 나도 야단 맞은 기억이 있지라든지, 혹은 내가 동생으로서 형한테 맨날 얻어맞았지 뭐 이런 어떤 뭔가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좀 차분할 때 생각을 해보고, 아, 내가 이런 상황에서는 내 감정이 굉장히 강하게 나오는구나 라는 걸 알아차리면 바로 심장 집중 호흡을 해보세요. 심장으로 크게 숨을 들이마시고 심장 주변으로 천천히 숨을 내보내시고, 이렇게 한 2번이나 3번 약 5초 숨 들이마시고 5초 숨을 내쉬는 심장 호흡을 한 서너 번, 5번 정도만 해드려도 실제로 뇌에서 나오던 스트레스 호르몬이 중단이 되게 됩니다. 이런 걸 스트레스 중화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15초의 마력이라고 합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아이들에게 사실 굉장히 스트레스가 되는 게 부모님의 부부싸움이거든요. 그러면 아이 방이나 거실에 있던 아이가 부모님 싸우는 소리를 듣고 불안하고 걱정되는 마음이 들겠죠. 외부적인 환경적인 자극이 있을 때 이런 감정이 드는 거는요, 거의 통제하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 감정적 반응이 나오는데 불과 0.2초밖에 안 걸리거든요. 자, 이때 이제 어머니가 나왔습니다. 근데 애가 막 손톱을 물어뜯고 있거나 막 놀라서 이렇게 불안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여기에서 엄마의 초감정이 작동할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는데 아이 앞에서 다툰 거에 대한 미안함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지금 자기도 막 뭔가 매우 화가 났는데 애가 이제 눈앞에서 어떤 모습을 보이는 손톱을 뜯는다든지 거기에 대한 자신의 어떤 감정 혹은 기억, 반응이 크게 나올 수가 있겠죠. 어른들 일에 상관 말라고 했지! 신경 끄고 공부나 해! 이런 식으로 아이를 야단치게 될 수가 있는데요. 그냥 거의 자동적으로 반사적으로 나온 거니까 본인이 잘 의식을 하지 못하겠지만 아이의 입장에서는 자기는 지금 놀라고 무서운데 엄마가 나와서 야단을 치게 되면 얘는 공감대가 딱 끊어지게 됩니다. 내 감정이 어떤지 관심도 없고 또 내가 지금 이렇게 느끼는 건 뭐가 잘못된 거고 우리는 사실은 연결이 아니라 단절이 되는구나 할 때 그때 아이의 감정은 훨씬 더 커지게 돼요. 자, 이때 만약에 어머니가 아이에게 많이 불안하고 걱정이 되는구나, 먼저 불안하고 걱정된다는 감정을 수용해주고, 엄마도 어릴 때 부모님이 다투시면 참 불안했단다.
공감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어른들도 다툴 때가 있거든. 하지만 이건 너의 잘못이 아니야. 이렇게 해주면 아이는 안심이 되게 되겠죠. 위로도 되고요. 그리고 정말 엄마 아빠가 아무리 다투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널 사랑한단다 하게 되면 진짜 아이가 마음이 놓이게 되겠죠. 이렇게 될 때 아이의 감정은 이렇게 축소되게 됩니다. 불안하고 걱정했는데 이거는 크게 정말 내가 나쁜 것이 아니고 잘못한 게 아니구나, 엄마도 그렇게 느낄 수 있었겠구나, 그러면서 안심이 되게 될 때 이제서야 아이는 엄마와 한편이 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여겨지게 되면서 말을 들을 준비가 됩니다. 그때 이제 한계를 그어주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불안하다 하더라도 손톱을 물어뜯는 건 안 돼. 왜냐하면 이건 너한테 해로우니까, 그쵸? 손톱을 물어뜯는 건 안 돼. 불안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한다면 아이는 아, 이렇게 하지 않아도 다른 방법이 있겠구나 하면서 뭐 아이가 나이에 따라서 혹은 상황에 따라서 좀 더 적절한 지혜로운 말을 할 수 있겠죠. 예, 아이가 나름대로 자기 나름의 어떤 자기를 진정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자기 일에 몰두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이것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정서지능의 핵심을 지금 요 짧은 사례 안에 다 들어가 있는데요. 감정을 포착하고 감정을 이해하고, 아이가 이런 감정이 드는 것은 이런 상황에서 그럴 수 있겠다 이해를 하면서, 그렇지만 그런 감정을 내가 어떻게 관리할까, 손톱 물어뜯고 모른 척하고 잉잉 울거나 꼼짝도 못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하는 감정 관리를 할 수 있게 되면 다음에 이런 상황이 있어도 자기가 그걸 잘 활용해서 좀 더 적응력이 높고 유연한 그런 아이로, 즉 회복 탄력성이 높은 아이로 클 수 있게 되겠죠. 이 네 가지 감정 포착, 감정 이해, 감정 관리, 그리고 감정 활용이 바로 그 위키피디아에서 규정을 내린 정서지능의 핵심 네 영역입니다. 감정 코칭을 하게 되면 아이들이 정서지능도 높아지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른이 자기 감정을 먼저 알고 그 감정에 대해서 대처하는, 차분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근데 그게 도저히 안 된다, 난 모르겠다, 왜 이런 상황에서 내가 이런 행동을 하는지 모르겠다 한다면 그거는 좀 더 깊은 트라우마와 관련될 수 있으니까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받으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차분하게 대응할 수 있을 때 아이와 함께 행동에 있어서는 이거는 지켜줘야 돼 하는 행동의 한계를 설정해야 되는데요. 물론 집집마다 다를 수가 있고 아이의 성격이나 기질에 따라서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행동의 한계는 아주 분명하고 단순할수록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를 제안하는데요. 이러이럴 때는 우리가 안 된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는 거. 첫째, 아이의 안전이 위험할 때.
예를 들어서 아이가 아빠가 잠시 운전대를 놨을 때 자기가 운전 막 하려고 <laughs> 거기 앉으면, 이럴 때는 운전이 하고 싶구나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안 돼요. 이건 위험해요 하고선 빨리 안전한 곳으로 옮겨줘야 됩니다. 두 번째는 아이의 행동이 다른 사람에게 해가 되는, 누구를 때리거나 욕을 하거나 물건을 훔치거나 뺏거나 하는 남에게 해가 되는 행동을 할 때는 안 돼요. 이거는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주기 때문에 이 두 가지만 우리가 확실하게 어른들도 알고 아이들에게도 알려주면 아이의 나이에 따라서 어떤 때는 식당이나 공공장소에서 막 뛰어다니는 게 너에게도 위험하고 다른 사람한테도 폐가 될 수가 있으니까 안 돼요 하고 할 수가 있고요. 또 아이들이 크면서 담배를 빨리 피운다든지 막 술을 막 마신다든지 그럴 때도 역시 담배를 피우면 너의 폐에도 안 좋지만 또 주변 사람들에게도 해로우니까 우리가 그건 안 돼요. 이렇게 한계를 그어줄 때 아이들이 저항감이 적게 또 쉽게 받아들일 수가 있게 됩니다. 더 좋게는 커가면서 그것이 이제 내재화돼서 좀 더 건전하고 또 좀 더 바람직한 그런 초감정을 많이 형성할 수 있게 되겠죠. 감사합니다.